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씨엘의원의 대표원장 최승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요. 이제 기존에 이 병원 이름으로 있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제 시술 동영상만 올라가 있고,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 17년 정도 가까이 주로 색소 질환들과 또 안면 홍조 이런 것들을 주로 치료하고 있고요. 거의 전체 환자의 한 8~90% 정도가 이런 류의 이제 환자들입니다. 겨울철이 되면서부터 안면홍조, 얼굴이 좀 붉어지는 분들이 많고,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마스크를 쓰게 돼서 여드름이나 또 이렇게 주사 같은 질환들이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주사 같은 질환들이 겨울철에 잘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가장 큰 요인이 찬바람 때문이고요. 또 날씨가 추워지니까 아무래도 뜨거운 목욕을 하게 되고, 또 뜨거운 음식, 맵고 자극적인 음식들을 우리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술도 이제 한 잔씩 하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요한 원인이 되겠습니다. 여름철에 물론 이제 자외선이 있겠죠. 또 하나는 이제 마스크를 많이 쓰게 되면 우리 호기에, 그러니까 이제 숨을 내쉴 때 이산화탄소뿐만이 아니라 약간의 세균들과 그 다음에 습기들이 나오게 되는데, 얘네들이 피부의 각질층을 약간 습하게 만들었다가 다시 또 말랐다가 이렇게 반복이 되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게 되고, 이럴 때 여드름들이 더 잘 생기게 되고, 또 지루성 피부염이라던가 접촉성 피부염들이 더 잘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다 붉게 나타나는데, 이 안면 홍조라는 게 어떤 특별한 특정한 질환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얼굴이 붉어지는 증상을 나타내는 거니까, 다시 말하면 얼굴을 붉게 만드는 질환들에는 굉장히 다양한 질환군들이 존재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주사겠죠. 주사도 ETR이라고 부르는데 모세혈관 확장성 주사가 있고, 또 PPR이라고 부르는데 구진 농포성 주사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이제 딸기코죠. 주사 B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눈으로 나타나는 ocular 패턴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ETR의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여기 화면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실제로 이 환자는 이제 주사 환자가 아니라 시바트다형 피부증이라는 이제 환자에서 나타나는 모세혈관 확장 소견인데, 이런 경우에는 혈관 레이저가 가장 좋죠. 저는 브이빔 퍼펙타라는 혈관 레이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레이저가 가장 뛰어나고, PPR 패턴 이제 여드름처럼 나타나는 주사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먹는 약, 우리가 독시사이클린이라던가 미노신 이런 테트라사이클린 계열의 항생제와 그 다음에 요즘 많이 쓰는 이제 수란트라 크림 같은 아이버멕틴이라는 이제 바르는 제제를 많이 쓰고, 또 보습제와 생활 습관들을 좀 잘 조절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 밖에 홍조를 나타내는 것들은 나이에 따라서 젊은 연령층에서는 여드름이 가장 흔한 것 같습니다. 또 아토피 피부염도 있고, 아토피 피부염이나 지루성 피부염에서 스테로이드 연고를 장기간 무분별하게 사용하다가 생기는 steroid induced 주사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스테로이드 연고 때문에 생기는 주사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구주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경우도 먹는 약과 연고로 잘 치료할 수 있고요. 이런 게 장기간 지속돼서 모세혈관이 확장된 소견으로 나타나면 그럴 때는 방금 말씀드린 브이빔퍼펙타 같은 혈관 레이저가 굉장히 좋은 결과를 봅니다. 이외에도 이 환자와 같이 자외선에 오랫동안 노출되면서 피부 노화와 함께 동반되는 모세혈관 확장증의 경우에 이런 경우는 치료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는 혈관 레이저가 좋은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양측 상완, 팔에 닭살 피부라고 하죠. 이렇게 모공이 각질층이 두꺼워져 생기는 질환들인데 엄밀히 질환이 아니고 일종의 이제 변이, 베리에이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게 얼굴에 나타났을 땐 EFFC라고 해서 붉게 나타나기도 해요. 이런 것들은 치료가 굉장히 어렵고 혈관 레이저가 어느 정도 붉음증을 해소할 수 있지만 모든 걸 다 치료하기가 어렵고 또 재발하는 걸 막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엔 연령으로 봐서 좀 이제 40, 50대 여자에게서는 갱년기 전후로 해서 이제 홍조가 나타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flushing이라고 해서 약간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양상이 우리가 당황하거나 또 뛴다거나 흥분될 때 얼굴이 갑자기 확 붉어지는 일들이 생기고 그럴 때 땀을 흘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질환들에서 우리가 치료할 때 그러면 혈관 레이저, 지금 제가 쓰는 pulsed dye 레이저라고 부르는데 브이빔퍼펙타는 모든 질환에 효과적인가요? 물론 그렇진 않아요. 네. 우리 눈에 보이는, 보통 우리 눈에 보이는 혈관의 직경이 맥시멈 80 마이크로미터에서 100 마이크로미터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그 정도는 우리 눈으로 분간하기가 어렵고 보통 200, 300 마이크로미터 정도 이상은 돼야 우리 눈에 보이는데 그렇게 눈에 보이는 붉은 혈관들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푸른 혈관들이 있겠죠. 정맥같이 이런 것들은 브이빔퍼펙타는 잘 해결되지 않습니다. 또 혈류 속도가 굉장히 빠른 혈관들이 있어요. 코 옆에 있는 혈관들은 의외로 잘 좋아지지 않아요. 너무 가늘어도 어려워요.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pulse duration이라고 하는데 레이저의 조사 시간, 레이저를 쏘는 시간을 말하는데 이 쏘는 시간을 단축시키게 됩니다. 짧게 가져가는데요. 보통 3ms, 1.5ms 이하로 쓰게 되는데 이럴 때 멍이 생기기 때문에 미용적으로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드름에서 우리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에서 붉은색을 나타내는 chromophore 색소는 하나밖에 없어요. 헤모글로빈입니다. 이 헤모글로빈은 적혈구 안에 대략 50억 개 정도가 존재하고 적혈구는 당연히 혈액 속에 존재하겠죠. 그리고 혈액은 항상 혈관 속에 존재합니다. 혈액이 혈관 밖에 존재하면 멍이 되겠죠. 출혈이 되는 거고 굉장히 위험한 상태니까 혈액은 항상 혈관 속에 있다. 거꾸로 얘기하면 붉은색을 나타내는 건 다 혈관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뾰루지 빨개졌는데 혈관인가요? 이것도 맞습니다. 염증이 생기면 그 주위에 혈관들이 모이기 때문에 붉게 보이는 거죠. 그럼 그럴 때 이런 혈관 레이저를 쓰면 좋은가요? 당연히 굉장히 결과가 좋습니다. 일단 여드름 환자에서도 환자는 여드름을 치료하러 오셨지만 실제로 여드름을 압출하고 우리가 약을 먹고 굉장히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환자분들이 별로 좋아졌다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가 여드름에 붉은 자국이 남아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드름 환자에서 빨리 붉은 자국을 없애주려고 애를 씁니다. 두 번째는 이런 모세혈관 확장증, 그러니까 붉음증을 나타내는데 우리가 자세히 봤더니 작은 실핏줄들이 확장되어 있다. 이걸 우리가 모세혈관 확장증이라고 부르는데, 이럴 때 혈관 레이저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혈관 레이저는 어떻게 치료하나요? 이건 이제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이 동영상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굉장히 어렵게 찍었어요. 거의 5년여 가까이. 우리가 신경외과에서 쓰는 이 마이크로라고 부르는 사람 키보다 큰 현미경을 가지고 겨우 내내 끙끙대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영상에서처럼 브이빔퍼펙타는 혈관 레이저 치료, 혈관 치료를 굉장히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쉽게 만드는 좋은 장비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 브이빔퍼펙타 말고 다른 레이저는 효과가 없나요? 다른 레이저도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료하기가 좀 어려워요. 우리가 long pulsed Nd:YAG 레이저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젠틀맥스 프로 같은 레이저를 쓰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우리가 아까 브이빔퍼펙타 이런 혈관 레이저 할 수 없는 것들, blue vessel이라고 하죠. 푸른 혈관들은 어느 정도 좋아지고 venous lake 같은 이런 정맥 관련 질환들은 좋아지지만 빨간 혈관들은 하나하나 없애야 되는데 굉장히 노동 집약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브이빔퍼펙타가 더 좋은 결과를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외에 이제 XLV 같은 KTP 532 레이저죠. 우리가 이런 홍조에 쓰이는 파장들이 대부분 532나노미터거나 또 제가 쓰는 595나노미터, 또 585나노미터, 또 1064, 1064나노미터, 755나노미터 이렇게 볼 수 있는데 KTP 532 같은 경우는 색소에도 작용하고 혈관에도 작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두루두루 잘 사용할 수 있지만 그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혈관을 없애야 되는데 옆에 색소가 있으면 같이 색소에도 작용하기 때문에 아주 precise하게, 정밀하게 혈관을 없애는 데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펄스 dye 레이저 계열의 혈관 레이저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브이빔퍼펙타 시술하고 나서 안 아픈가요? 아, 좀 아파요. 따끔따끔합니다. 마취 안 하나요? 저는 보통 마취하는 걸 선호하지 않습니다. 마취하게 되면 어느 정도 혈관이 좀 수축하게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효과가 줄어들지 않나 싶어서 마취를 하지 않고 합니다. 다행히 이 브이빔 퍼펙타라는 레이저를 만든 회사가 이제 시네론 칸델라라는 회사인데요. 칸델라라는 회사는 전 세계 글로벌 레이저 회사 중에서 글로벌 1위를 차지하는 레이저고 DCD라고 부르는데요. Direct Cooling Device라고 부릅니다. 레이저를 쏘기 1000분의 20초 전에 쿨링 가스가 먼저 나와요. 이런 우리가 장치를 DCD라고 하는데 칸델라라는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이제 장치죠. 이 DCD라는 장치 때문에 우리가 혈관 레이저를 아주 표피의 손상 없이 다른 조직의 손상 없이 잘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통증을 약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두 번째, 시술 후의 관리는 보통 저희들은 이제 LDM이라는 이제 초음파 관리를 많이 사용하고요. 붓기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홍조가 심하면 심할수록 또 당연히 혈관 레이저를 쓰는 부위가 넓을 거고 범위도 많을 거예요. 그러면 붓기가 좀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심했으면 두 번째도 심한가요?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이미 많은 수의 혈관들이 치료가 됐기 때문에 두 번째 하실 때는 처음 한 거에 반 이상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또 그 반 이상이 줄어들 거고요. 그래서 점점 줄어들고, 우리가 혈관 레이저를 이용해서 홍조 치료를 굉장히 잘하면 결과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나옵니다. 또 이런 혈관 레이저를 우리가 꼭 이런 주사라던가 또 모세혈관 확장증에만 쓰느냐, 그렇지 않아요. 이게 미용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햇빛에 오랫동안 노출되게 되면 기미나 흑자 아래에도 모세혈관들이 확장되는 일들이 생기고요. 두 번째는 그 옆에도 모세혈관이 우리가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의 온도가 올라가면 혈관이 확장되죠. 이건 이 피부에 있는 혈관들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피부의 온도를 조절하는 기능이 가장 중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이런 자외선에 반복돼서 노출됐을 때 나타나는 혈관들을 치료해주면 피부가 굉장히 맑아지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피부가 맑고 깨끗한 피부잖아요. 여기서 맑음에 해당하는 게 사실은 이제 홍조, 붉은, 색소 단위로 보면 헤모글로빈이 되는 거겠죠. 이런 붉음증을 잘 치료하면 맑은 피부를 얻을 수 있고, 그다음에 밝고 깨끗한 피부는 우리가 기미라던가 일광 흑자라던가 또 지루각화증, 점, 이런 것들을 잘 치료해주면 좀 더 깨끗한 피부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맑은 피부를 얻기 위해서 미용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펄스 dye 레이저 브이빔 퍼펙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그 말을 어렵게 했을 수도 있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 오늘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